오늘 재판부는 불출석으로 발생하는 불이익은 모두 감수해야 한다고 윤 전 대통령 측 변호인에게 경고했습니다. 추후 양형 등을 결정할 때 고려할 수 있다는 취지입니다. 윤석열 전 대통령이 받고 있는 내란 혐의 재판이 궐석 재판으로 진행됩니다. 피고인인 윤 전 대통령 출석 없이도 재판을 진행하기로 결정한 겁니다. 현행법상 피고인이 출석을 거부하고 교도관에 의해 인치가 어렵다면 재판부 판단으로 궐석 재판을 할 수 있습니다. 앞서 서울구치소는 윤 전 대통령의 인치가 현저히 곤란하고 물리력 행사 시 부상 우려가 있다는 의견을 재판부에 전달했습니다. 오늘 재판부는 불출석으로 발생하는 불이익은 모두 감수해야 한다고 윤 전 대통령 측 변호인에게 경고했습니다. 추후 양형 등을 결정할 때 고려할 수 있다는 취지입니다. 윤 전 대통령은 앞서 세 차례 공판에 건강 등을 이유로 불출석했고 내란 특검은 재판부에 구인영장 발부를 요청했습니다. 재판부는 그동안 정식 공판 대신 증거조사 등으로 재판을 끌어왔지만 윤 전 대통령이 네 번 연속 불출석하자 재판 지연 등을 우려해 궐석 재판을 결정했습니다.